자, 제가 오늘은 스텐트 시술에 관련해서 환자분 혹은 보호자분이 궁금해 하시는 점 세 가지를 꼽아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은 아픈지, 시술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부분들 제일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저희 시술을 하게 되면 심장 쪽으로 접근하기 위해서 팔혈관 혹은 다리 쪽 혈관을 사용해서 국소 마취를 하고 그쪽을 통해서 어, 심장으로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 국소 마취하는 과정 그리고 혈관을 찾는 과정에서 통증이 조금 발생할 수 있고, 어, 시술 중에는 어, 저희가 심장 혈관을 풍선 스텐트로 잠깐 막았다 풀었다 하는 과정이 반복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가슴이 아프다거나 숨이 찬 증상들을 호소하실 수 있습니다. 심장 혈관을 건드려 놨기 때문에 통증이 지속적으로 있을 수는 있는데 천천히 좋아지면서 반나절에서 한나절 정도 지나면 어, 통증이 완전히 좋아지는 상태가 되실 거고, 퇴원하실 시점에는 통증이 없는 상태로 퇴원하실 수 있습니다. 시술 시간 같은 경우에는 검사만 하게 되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시술을 하게 되면 어, 최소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꽉 막힌 혈관의 경우에는 두세 시간 정도까지 소요될 수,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보호자분들 같은 경우 밖에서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어, 스텐트 시술을 한번 했는데 재발을 할까, 그리고 시술을 다시 받아야 될지 궁금해 하십니다. 아, 스텐트 시술을 하게 되면 저희가 꼭 필요한 혈관에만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일부 관상동맥 경화가 있거나 동맥경화가 있거나 아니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조금 좁아진 혈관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모두 스텐트 치료를 하지는 않고 약으로 치료하면서 더 나빠지지 않게 관리하는 정도인데, 사람에 따라서 그 혈관들이 더 나빠지거나 어, 스텐트 넣은 위치 거기에서부터 동맥경화가 다시 자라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약 잘 먹으면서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재발하면 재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 어, 스텐트 시술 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것, 그리고 절대 해서는 안 될 것들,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십니다. 어, 먼저 처음 꼽아야 될 것은 금연인데요. 어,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이 담배를 안 태우시는 분들에 비해서 훨씬 스텐트 시술을 하더라도 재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담배, 당뇨, 고혈압 이런 것들이 동맥경화의 주범인데, 담배를 계속 태우시게 되면 스텐트 시술을 하더라도 재발률이 올라가고 다른 혈관들의 문제가 생겨서 심하면 수술을 해야 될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금연은 필요하겠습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 하나만 꼽아보라고 하면 약을 자의로 중단하는 것일 텐데요. 저희가 쓰는 약은 크게 중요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피를 묽게 하는 약이 하나고, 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약, 스타틴이라고 보통 부르는 것, 이 그 두 가지 주류입니다. 어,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끊어버리면 중간에 관상동맥에 혈전, 피떡이 생기면서 심근경색이 오고 갑자기 혈관이 막혀서 돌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약을 끊게 되면 동맥경화가 훨씬 더 빨리 자라나오면서 스텐트를 넣어놨음에도 그 부분이 재발이 되거나 아니면 다른 혈관에 어, 동맥경화가 더 생기면서 어, 다시 협심증, 심근경색이 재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금연하시고 약은 절대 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